그 당시에는 지독하게 가난한 시대잖아요. 근데 그런 시대에 좀 더 여유 있게 살려고 이런 제안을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엘리사는 소극적이에요. 그래서 가서 한번 해봐라. 이렇게 이제 자기는 함께 안 가요. 그러니까 제자 중 하나가 간청을 해요. 저는 엘리사 속에 막 잘 되는 현실에 대해서 약간 조심스럽게 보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엘리사는 어쨌거나 제자의 간청으로 마지못해서 이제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부흥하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렇지만 반대로 대단히 노골적인 핍박의 시대에는 위험할 수 있는 게 성장이죠. 당시의 집권자는 여전히 이세벨이에요. 그러니까 바알 선지자들이 대거 제거되는 갈멜산 사건 때문에 이제 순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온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이세벨이 왕비로 건재한 상황이고, 선지자 학교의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영광이기도 하지만 위험을 내포하는 일이었단 말이죠. 제자들이 주도적으로 계획한다는 것은 기특하게 여겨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게 과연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건지는 알 수 없는 거죠. 엘리사의 소극성은 바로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엘리사가 마지못해 따라 나선 이유는 제자들 안에서 어떤 승리주의적 낙관적인 자신감, 이런 위험함을 감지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단에 도착했는데도 엘리사는 작업 과정을 지도하지도 않고 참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말씀하시지 않을까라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사건이 터지는 거예요. 이 작업을 시작하자마자 도끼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단지 빌려온 물건을 잃어버렸다는 정도가 아니죠. 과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를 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이때 엘리야가 취한 방식이 매우 독특하죠.
갓 베어져서 죽음에 내던져졌지만 그 나뭇가지가 여전히 생명력을 발휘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죽음으로 결정적인 문제 해결을 가능하게 만드는 방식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커가는 힘과 영향력을 기뻐하고 그 힘과 영향력을 더 확보하려는 열망으로 세워져가는 나라가 아니죠. 우리의 연약함은 결코 감출 수 없지만 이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펼쳐지는 것에 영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우리에게 막 굉장히 유명하고 대단한 것 같이 느껴지는 사람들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는 그 영향으로 살지 않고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이에요. 그게 너무나 중요해요. 내 존재감, 내가 속한 일과 내가 속한 교회의 존재감과 영향력이 커지고 확장되는 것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인 것처럼 생각하지 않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하나님의 진정한 영광은 선지자 학교 확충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선지자 학교 입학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하나님께 물어야죠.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끝까지 기다리고, 허락하시면 좀 움직이고, 움직이다가 안 되면 또 기다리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죠. 우리들은 늘 고백하잖아요. 십자가가 세상을 바꾸었고 또 여전히 바꾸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잖아요. 하지만 진짜로 믿는가 하는 여부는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로 확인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강함의 상징 쇠도끼가 물에 빠지는 것을 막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약함의 상징인 꺾인 나뭇가지가 쇠도끼를 물에서 끌어올리게 하셨어요. 나뭇가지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약함의 상징인 십자가가 만물을 새롭게 하듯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약한 나뭇가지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었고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